오늘은 초보자를 위한 점프맵을 해볼 건데요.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예! 스폰 포인트 하고요. 이렇게, 이렇게, 짝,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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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! 뭐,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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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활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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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하고 살았어요. 감사합니다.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 하고, 이렇게. 얍, 우와! 아이고, 아이고. 이거 초보를 위한 점프인가요? 으아, 아이고, 아이고. 다시 한 번만 더 돌을게요. 아무것도 없어서 한 바퀴만 더 돌고, 한 더 돌게요. 이렇게. 이렇게 하고, 야! 아이고. 이렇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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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. 이 맵은 너무 재미가 없네요. 이 맵은 여우가 없어요. 아까 전에 더 재밌는 맵이 있는 것 같은데 그 맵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. 예! 예! 음, 이거요. 이 게임이 되게 재밌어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여기. 여기서 좀 놀다가 갈까요? 여기 수영 좀 하다가 갈게요. 예! 비디오 재밌어요. 라디오 좀 틀을까요? 아니다. 그냥 가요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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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! 아, 이거 뭐죠? 얍, 얍, 얍! 아이고, 실수입니다. 그래서 이건, 이건 좀 너무한 거 아닌가요, 제작자님? 이거는 놀다가 갈게요. 콜라 좀 뺏어갈까요? 힘내게. 콜라 주세요. 오, 콜라 지역이 맛있겠다. 이건 뭐죠? <laughs> 죄송합니다.
이렇게 푹, 푹, 예! 아이고. 어? 춤을 춰야죠. 춤을 좀 출까요? 음, 춤이 어딨죠? 예! 예! 나들이 타고 저한텐 들립니다. 따라리다 타코 디어리리다 타코 타코 시저리루자 타코. 다시 올라갈게요. 예! 점핑 한번 뛰고 마치도록 할까요? 맞아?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점핑 한 번이 아니고 많이 뛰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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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엽. 제작자인가요? 제작자? 제작자인 것 같은데요? 아니, 그냥 저기 서 있는 건가? 먼저 나 저기 갈래요. 저기 가서 제작자인 척. 저도 저런 사람이랑 같이 제작자인 척 하는 그런. 여기 서요. 여기 서요. 타코. 딱 닮았네요. 이렇게 이름까지 있으니까. 유튜버들이 제 유튜버가 제작자라는 것을 알고 있네요. 알겠네요. 근데 다시 제가 유튜버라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. 예! 그러면은 모두 안녕! 느르리 타고 안녕. 안녕히 계세요. 그래, 뉴비야, 뉴비야. 안녕히 계세요. 그래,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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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뽁.